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제 소매 패턴 수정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디자인은 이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몽블랑님께서 이제 요청을 주신 질문이고, 이게 소매산을 올려서 그냥 턱 잡아도 돼요. 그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도 있었는데, 제가 좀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부분은 소매산이 올라가고 이렇게 볼륨이 생기는 소매에는 몸판도 수정을 조금 해주면 좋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되었고, 소매 수정을 제가 지금 이거 영상 두 번째 찍는 건데, 왜냐면은 이 턱 있잖아요. 이 턱 이거를 이제 좀 FM대로 하려면은 이제 좀 이렇게 막 찢어서 벌려야 돼요. 이렇게 막 어디 팔꿈치에 넣든, 또 이런 디자인은 밑에는 살짝 좁고 위에는 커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단순히 소매산만 이렇게 쭉 높이면은 여기 밑에가 밋밋해요. 그래서 이렇게 찢어 벌리는데, 제가 그거를 처음 이렇게 했는데, 처음 방법에 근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찢어서 벌리는 게 FM대로 가 맞고 조금 더 옷이 이쁘게 나올 수는 있으나 라인이 너무 복잡해져서 왠지 이거는 보고 따라할 수가 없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영상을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방법을 조금 더 쉽게 풀이할 거예요. 자, 우선 이 사진도 같이 보내주셨는데, 이게 어깨가 지금 여기 살짝 이제 보이는 건 이게 인체의 어깨죠. 근데 살짝 들어와 있는 게 자연스러워요. 이게 볼륨이 있는 거는. 아니면은 원래 딱 제 어깨 맞춰서 했을 경우에는 그 패턴 원형을 딱 꺼내면은 이제 보통 제 어깨에 와 있는 패턴인 거죠. 이거를 소매만 변형해서 딱 달았다. 그러면 이 볼륨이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약간 팔 위로, 그러니까 어깨 쪽으로 올라타야지 자연스러운 소매가 연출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는 패턴은 박스 원형이에요. 이제 제 어깨보다도 더 큰 원형입니다. 주로 셔츠 만들 때 사용을 하고요. 저는 원래 어깨에서 1.5cm 들어가서 어깨를 쳐줄 거예요. 앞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줄여주고, 암홀은 기존에 있던 암홀을 최대한 유사하게 밑에 부분을 최대한 덜 건들게, 이거 다 파버린다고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앞에도 마찬가지로 밑에 부분은 유사하게 좀 유지를 하고 위에 부분은 이제 쭉 올라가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아이고, 지금 어깨만 팠잖아요. 밑에는 냅두고. 저는 지금 나머지 부분을 보여드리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깨만 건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뾰족해지죠? 여기가 뾰족해져요. 이게 사실 이제 옷을 만들 때 크게 문제가 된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이거를 이렇게 파버리면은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 옷 사진을 볼까요? 암홀이 거의 일자로 쭉 내려와 있는 것 같죠? 근데 여기 컨트롤 하겠다고 여기를 이렇게 쫙 파버리면은 실제 옷 입었을 때도 이게 쫙 들어간 모습이 보여요. 근데 이게 좀 안 이쁘게 보여요. 이렇게 쭉 파여 있는 거죠, 여기가. 그래서 이제 컴플레인이 좀 들어오는 경험을 몇 번 겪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앞에는 최대한 좀 덜 파고, 팔려면은 뒤를 파는 걸로. 뒤는 잘 안 보이니까 뒤를 파는 걸로 하고, 그리고 사실 이게 여유가 있는 원형이다 보니까 암홀도 좀 올리고, 그리고 여기 그 둘레도 좀 깎고 하면은 라인을 좀 더 이쁘게 다듬을 수 있는데, 지금은 딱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그리고 저는 참고로 암홀하고 몸판의 길이를 1대1로 맞춘 상태였습니다. 왜냐면은 티셔츠니까 여유를 쫙 뺀 상태였어요, 이 소매산에. 그리고 지금 여기 제가 깎아낸 게 몇 센치죠? 4cm야, 4cm. 여기 4cm를 그냥 툭 자르고 끝 이러면 안 되겠죠? 이 자른 거 소매로 갖고 와야 돼요. 소매로 갖고 와서 올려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해야지 실수가 적어지는 이유가, 지금 몸판을 판 거죠. 지금 인체보다 더 안으로 들어온 상태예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여기 몸판을 팠기 때문에 소매가 어느 정도 여유가 확보가 돼야지 쫄리는 느낌이 줄어든다는 거죠. 처음에 단순히 소매선을 높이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그랬을 때 문제가, 제가 이거를 임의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매선을 올리고 그냥 뭐 밑에를 유사한 곡선으로 이렇게 다듬었다. 그러면 소매선이 뾰족해지죠. 이거는 이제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그려지게 돼요. 그냥 단순히 소매선만 올려야지 이 생각만 갖고 있으면은. 근데 소매선이 뾰족해지는 거는 몸판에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을 때 소매선이 뾰족해도 그게 잘 입혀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몸판을 깎아냈기 때문에 소매산을 높이되 위에를 한 요 정도일까요? 조금 더 올릴까? 그러니까 위에 둥근 모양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자르고, 그 밑에 부분만 이렇게 다듬는 거고, 위에는 볼륨을 최대한 살려주는 걸로. 어차피 디자인 자체가 볼륨이 좀 있기도 하지만 이게 팔뚝 쪽이 쫙 끼면은 옷이 좀 이상하잖아요. 불편한 걸 떠나서. 그리고 라인을 좀 다듬어 줄 때 약간씩 볼륨을 주는 쪽으로 다듬어 주세요. 약간 볼륨을 주는 쪽으로. 그러면 약간 뭐 이런 모습이 됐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저는 여기를 이렇게 찢어서 벌렸어요. 막 여기 이렇게 찢어 벌리고 팔꿈치에서 찢어 벌리고 또 팔통에서 찢어 벌리고 막 했는데 좌우 두 개씩 찢어 벌리니까 선이 너무 복잡해져서 아, 이거는 따라할 수가 없겠다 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에서 저는 소매산을 올릴 거예요. 지금 사실 하고자 하는 말은 위에를 둥글게 여유를 줘라, 이거 한마디면 끝나는 거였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되네요. 여기서 지금 좀 위쪽에 있죠, 턱들이 다. 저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할게요. 어깨에서 3.5 내려오고, 이거는 이제 디자인입니다, 이젠. 그리고 밑으로 저 정도면은 한 3cm 가려나, 3cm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한 2.5cm, 2.5cm 내려와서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전 뒤도 마찬가지로 할게요. 어깨선에서 3.5 내려오고 그 다음에 2.5 내려오고, 자, 이렇게. 그 전에 또 길이를 맞춰봐야겠죠. 여기서 단순하게 다 찢어버리면은 큰일 납니다. 지금 측정을 해보니 소매산에 전체적으로 1.7의 여유가 있어요. 1.7cm, 1.7cm의 여유가 있는데 이거를 턱 분량으로 먹어도 되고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은 차라리 1대1로 맞춰놓고 움직이는 게 더 쉬울 것 같아요. 소매산을 깎으면은 우리가 원래 의도했던 이런 모습을 이제 연출하기 쉽지 않으니까 소매통을 줄일게요. 1.7cm를 다 줄여서 좌우 똑같이 맞춰줄 거예요. 1.7cm면은 0.85씩 까야겠죠. 0.85씩 까고, 그리고 어차피 소매통이 좁아야, 소매통이 아니라 소매 부리 쪽이 좁아야 좀 이쁜 옷이잖아요. 그래서 살짝 안으로 들여줄게요. 그리고 기장은 팔꿈치에서 조금 내려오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연출을 해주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암홀에서 그대로 깎았거든요. 이랬을 때 문제가 뭐냐면은 이렇게 컨트롤 딱 해보면은 여기 살짝 꺾여요. 근데 이 꺾이는 걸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소매 부리를 줄이는, 정확히 얘기를 하자면은 이 곡선을 조금 더 날렵하게 빼야 된다고 해야 되나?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거든요. 단순히 자, 이렇게 라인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해주면은 암홀을 건들지 않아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돌릴 수가 있죠. 그리고 팔대는 이왕이면 앞을 조금 파주고 뒤에는 활동성이 필요하니까 좀 냅두는 쪽으로, 이렇게 해도 소매통이 그렇게 작지 않아요. 자, 여기서 이제 벌려줍니다. 아까 여기 위에서 3.5 내려오고 2.5 내려왔죠.
그 전에 어깨 너치를 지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1대1이 되고 3.5, 여기 3.5, 여기 3.5 연결해주고, 지금 여기가 앞이고 앞, 그리고 여기가 뒤에요. 지금 여기가 어깨점이고, 지금 어깨점에서 몸판 3.5 내려왔죠. 여기 3.5, 3.5 내려오고 또 2.5 내려갔는데 그걸 소매에 똑같이 옮겨주는 겁니다. 지금 3.5 가서 그어주고, 그 다음에 또 2.5 가서 2.5 가서 그어주고, 이렇게 앞뒤 똑같이 그어주고 그냥 찢어서 벌려줄 거예요. 저는 처음에는 너무 어렵게 하려고 했더니 힘들어가지고 자, 이렇게 방법을 바꿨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떻게 올려줄 거냐. 지금 이 턱 분량이 잘은 안 보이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가다가 없어지는 게 이게 턱의 방향이 짧고 뾰족하다기보다는 턱 분량 자체가 없어서 적어서 가다가 쓱 없어지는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3cm씩 올려줄게요. 그러니까 1.5cm씩 덮는 거죠. 여기서 3, 그리고 또 여기에서 참고로 저는 그대로 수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3 딱 하고, 엉뚱하게 여기 있나? 자, 너치 그대로 유지를 해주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 이렇게만 딱 하면은 이제 소매산이 뾰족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하지만 소매산이 너무 뾰족해지면 안 된다. 그러면은 입었을 때 여기가 탱긴다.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 부분을 원래 소매산하고 최대한 유지를 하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 밑에 라인을 일단 옮겨 올게요. 밑에 라인을 옮기고, 아니, 밑에 라인 옮기는 것보다 원래 라인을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원래 라인을 이용을 해서 다시 그려볼게요. 자, 초록색이 잘 안 보이면은 빨간색으로. 자, 소매산은 어차피 그대로인 거죠. 원래 라인을 그대로 엎어옵니다. 그러면은 위에는 당연히 맞고 밑에는 안 맞겠죠. 근데 이 턱이 있는 부분까지는 어느 정도 확보를 해주고 그 밑에서 다듬는 걸로 할게요. 여기가 팔뚝 부분 당기지 않게, 이게 위아래로 여유가 있는데 좌우로 부족해서 확 당겨버리면은 그게 뭐 무슨 이상한 옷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 요 정도 선에서 끊어가지고, 요 정도 선에서 끊어서 다시 밑을 다듬어 주세요. 물론 이거를 꼭 유지해야 한다 막 이렇게 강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다듬어 줄 수 있다는 점만 이제 꼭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튀어나온 것보다는 살짝 까먹고 들어가는 게 옷이 이쁘게 연출이 되죠.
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쪽 라인은 좀 최대한 가는 쪽으로, 유지하는 쪽으로, 위에는 최대한 안 건드는 쪽으로 노력을 해볼게요. 지금 라인이 약간 꼴뚜기처럼 생겼는데 한 요런 라인? 라인이 부자연스러우면은 뭐 밑에도 살짝 살짝 다듬어주고 뒤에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러면 소매선 너치 다시 찍어주고, 턱을 아까 3cm를 줬죠? 그러면 1.5 내려가서 길이를 다시 측정을 하는 게 낫겠다. 여기에서 다시 측정을 해볼게요. 이제 불필요한 선 또 다 지우고, 글씨도 필요 없으면 혹시 헷갈릴지 모르니까 남길게요. 글씨는 이렇게. 자, 너치 확인을 위해서 제가 잠시 선을 끊겠습니다. 밑에는 21cm, 밑에는 21cm, 라인 따라가서 21cm 라인 딱 찍고, 그리고 턱을 아까 3cm 벌린다고 했죠? 3cm, 1.5, 1.5, 1.5, 3cm 가서 이만큼이 지금 턱 분량이에요. 턱 분량. 여기가 뭐 턱을 잡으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턱 분량 가고, 그 다음에 2.5cm 갔죠. 여기 2.5cm, 2.5cm 또 가서 너치 찍어주고, 그리고 2.5cm 위에도 3cm짜리 턱이 하나 있죠. 3cm짜리 턱 하나. 자, 이렇게 지금 이 턱 그려주는 거는 그냥 임시로 모양만 내는 거예요. 제가 헷갈리지 않도록. 그리고 위에가 그러면 남는 게 3cm가 남았네요. 원래 3.5가 남아야 되는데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 라인을 다듬으면서 라인이 좀 줄어든 거죠. 일단 이렇게 기록을 해 놓을게요. 사실 다이마루라서 늘려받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1.5cm를 더 키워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얘는 뭐야, 얘는 치우고 다시 뒤에도 똑같이 해줍니다. 이 필요없는 선 지울게요. 뒤에는 21.6cm. 뒤 암홀이 조금 더 긴 편이죠. 어깨가 앞으로 살짝 넘어오기 때문에 살짝 뒤가 깁니다. 마찬가지로 살짝 이렇게 다듬어주고, 턱의 크기는 3cm, 앞하고 지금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잘라서 2.5cm 이동해서 또 너치 찍어주고, 아마 뒤에도 3cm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에서 이렇게 서로 닿지 않게, 서로 닿으면은 조금 번거로우니까 어차피 이거는 임시로 그리는 선이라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위에를 측정해 보면 똑같이 3cm. 결국에는 지금 앞뒤로 0.5cm씩이 부족해요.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뭐 찢어 벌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디자인을 고려했을 때 제일 쉬운 거는 그냥 소매산을 수직으로 쭉 찌는 거죠. 쭉 째가지고 이렇게 그냥 확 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1cm 벌려서 0.5, 0.5 좌우로, 그러니까 앞뒤로 줘도 되고, 디자인상 지금 이 디자인 자체가 아래가 좁은 게 이쁜 스타일이니까 밑에까지 벌리면 소매통이 이제 소매통도 커지지만 밑에도 커지잖아요. 여기 팔꿈치 부분이. 그래서 저는 팔꿈치까지만, 팔꿈치 아래는 커지지 않게 팔꿈치까지만 이렇게 라인을 벌려줄게요. 0.5cm씩 이렇게 0.5cm, 이렇게 0.5cm. 이거 뭐 찢어 벌리는 거는 뭐 본인 개인 마음입니다. 꼭 정해진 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턱 모양, 지금 계속 이야기하지만 턱 모양은 확정된 거 아니고 그냥 제가 보기 편하게 임시로 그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라인은 어떻게 최대한 소매산을 높이는 쪽으로만 계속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 뭐 약간 조금 어정쩡해 보이지만 지금 이런 형태가 연출이 되고, 이 턱 모양은 이제 제대로 잡아야겠죠. 턱 모양 제대로 잡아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본인이 의도할 수 있어요. 이제부터는 얘가 가다가 없어지잖아요. 이거를 정말 이렇게 뾰족하게 그릴 것이냐, 그러니까 패턴상에서 이렇게 짧고 뾰족하게, 짧고 뾰족하게 그릴 것이냐, 선이 끊어져 있네. 이렇게 짧고 뾰족하게 그릴 것이냐, 아니면은 조금 더 갈 것이냐, 길게. 근데 이 노란 사진을 보면은, 이 노란 옷 사진을 보면 조금 긴 것 같아요. 짧은 것 같진 않아요. 긴데, 그러니까 거의 중심까지 오는데 가다가 그냥 펴지는 느낌? 좀 그런 느낌을 저는 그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릴게요. 이런 식으로 그려서 그러면은 턱을 지금 아래에서 위로 갔죠. 턱을 잡아줍니다. 지금 이게 종이로 접으면 쉬운데 캐드로 하다 보니까 자꾸 막 뭔가 에러 같은 게 나려고 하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위에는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위에도 비슷한 것 같아요. 위에도 그냥 중심까지 가고 여기 살짝 내려주는 걸로 할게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살짝 이렇게 내려주는 걸로. 종이로 이걸 접으면은 지금 이 위아래 길이가 안 맞기 때문에 잘 안 잡힐 거예요. 근데 원단은 접히죠. 종이로는 안 접혀도 원단은 잘 접힙니다. 그리고 사실 FM대로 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라인을 따야겠죠. 지금 턱 방향이 전부 다 아래에서 위로 가요. 아래에서 위, 아래에서 위, 아래에서 위. 그리고 종이로 접을 때는 이렇게 단 차이가 생기는 거를 쉽게 접을 수가 없는데 이게 원단은 가능하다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서 턱의 방향을 본인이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나머지 세 군데도 전부 다 똑같이 동일하게 수정이 가능하겠죠. 이제 뭐 소매통 라인도 새로 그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지금 참고로 이 옷 같은 경우 지금 소매산이 높고 쫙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소매가 차렷한 모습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암홀 봉제를 하시는 게 좋아요. 암홀 봉제란 무엇이냐? 어깨 봉제하고 소매를 달고 옆선하고 소매 인심을 한 번에 박는 게 아니라 어깨 봉제하고 옆선 봉제해서 몸판 놔두고, 그리고 소매는 소매 옆선 봉제한 다음에 그 다음에 동그랗게 생긴 암홀을 소매랑 같이 연결을 하는 방식입니다. 주로 자켓, 코트, 뭐 좀 단정한 옷들, 소매가 차렷 자세를 해야 하는 단정한 옷들에 사용되는 봉제법이고, 티셔츠는 그냥 막 편하게 입는 옷들은 이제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옆선으로 봉제를 많이 하죠. 근데 차렷한 소매에는 어울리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몸판 암홀 동그랗게 잘 움직이죠. 암홀 봉제를 하려면은 소매도 어느 정도 잘 움직여야 되는데 이 정도면 괜찮긴 한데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살짝 이렇게 더 파줘도 괜찮고, 암홀을 건들 수 없다. 너무 확 파이면은 여기 쫙 빨리는 느낌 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막 너무 이렇게 파야지 소매가 돌아간다. 그럼 이렇게 파시지 말고 옷 만들면 여기 쫙 빨리는 주름 생겨요. 그래서 만약에 얘를 더 팔 수가 없는 상태다. 그러면은 밑에를 파주세요. 밑에 이렇게 팔 인심? 인심 쪽을 파도 라인은 돌아갑니다. 이렇게 하면은 또 소매 부리 마감하기가 좋겠죠. 여기가 각이 덜 지니까. 이제 그거는 자기가 그린 패턴에 따라서 수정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몽블랑님의 질문이 이제 완성이 됐죠. 해결이 됐을까요? 자, 감사합니다.